뭘 넣어야 진짜 맛있다. 꼭 이것은 들어가야 한다. 한 것이 나는 다시다예요. 쇠고기 다시다를 적정하게 넣으면은 쇠고기 다시다의 느낌이 안 나요. 잘 익은 김치 세 쪽 그냥 송송 썰겠습니다. 김치말이국수 이렇게.
김치는 묵은 김치예요? 익은 김치예요?
작년 김장한 김치예요. 작년 11월 28일에 김장한 김치예요. 김치 건더기에 좀 넣고 700ml 국물하고 그 다음에 육수 아까 만들어 놓으신 거 300ml 넣고 얼음 300 좀 넣거든요. 김치 건더기랑 같이 갈았더니 너무 텁텁한 것 같아서 다시 체에다가 걸렀어요. 깨끗하게 맑게 먹으려고. 좀 식었으니까 지금 넣는 겁니다. 육수 4인분 정도 양이 돼 있어요. 그러니까 일단 한번 지금 끓어오니까 물 한번 붓습니다.
무슨 국수인가요?
중면입니다. 중면. 아직 안 익었어요. 김치 위에 올리고.